빛나는 최씨네.
나는 최씨네.
가.
손이 아파.
일로 와. 어이구.
어, 좀 손이 아파.
손이 아팠어?
응.
이제 이걸로 잘라보자, 여기. 아빠 칼 갖고 올게.
여기 가위 있는데.
가위로 자를 수 있어?
응.
해봐. 가위로 잘라봐. 여기 잘라야지, 여기. 여기.
난 내가
어, 해봐. 조심해서 잘라주세요. 잘 자를 수 있어.
너무 너무 딱딱해.
너무 딱딱해? 아빠 이렇게 좀 벌려줄게.
응.
응, 거기. 오! 된다! 오! 된다! 응. 왼손으로 할 수 있어, 은서도? 어, 그 다음에
됐다.
여기, 어, 어.
아빠야, 이제 여기.
손으로 할 거야, 거기? 여긴 아빠가 한번 해볼까? 아빠 한번 해볼래?
아니, 아니,
그렇게 할 거야? <laughs> 오! 됐다. 여기 잘라, 여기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? 그 손으로, 이건 손으로 할 수 있어?
아니야, 아니, 가위.
응. 오!
아빠, 이거, 이거, 이거 지우개 이렇게 해줘.
어? 칼로 해줘?
응.
그거 줘봐, 가위. 아빠 해볼게, 가위로.
아니, 이걸로 하지 말고.
가위. 이걸로 할 수 있어. 이렇게. 잘 봐.
응, 내가, 내가.
어, 그, 손 위험해서 그래, 은서야. 손 위험해. 아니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<laughs>
응.
아빠 한 번만 하고 은서가 해.
이거 내가 줘요.
정말로 이거 할 수 있어? 아빠 하는 거 잘 찍어줘, 손으로.
응, 응,
됐다! 열어봐, 은서가 이제. 이거, 이것도 빼야지. 아니, 잘 빼보세요. 그 다음에 이거 빼, 상자 빼야지. 오, 뭐 이렇게 많아, 은서야? 이건 뭐야? 설명서네, 설명서. 이거 뭐야?
응.
뭐라 써있는지 볼까?
에이,
이건 뭐지?
익었어.
이거는 은서가 힘을 안 대지?
응.
아빠 들고 뺄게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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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 같아, 은서?
우와.
어이구. 이거 뭐야? 이거 상자 해봐. 그치? 그치? 뭐야, 그거, 은서야? 컵이야? 어어어. 은서 먹는 컵 하면, 캠핑 가서 먹으면 컵 하면 되겠다. 그지? 빼봐. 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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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우와.
칠.
이거 뭐지? 그라운드, 그라운드 시트 같은데, 아빠 보기엔? 어. 이거 그라운드 시트 맞는 것 같은데? 은서야? 이거는 지금 꺼낼 필요 없는데? 텐트를 한번 꺼내보면 안 될까? 할 수 있어? 오. 이거 다시 뒤집어봐, 이거. 은서. 어, 이렇게. 와. 우와. 이거, 이거 열어봐야지, 이거.
이건 뭐지?
어, 그거 열어봐. 뺐어, 아빠가. 이쪽 빼봐, 그럼.
안 돼.
안에 이게 있네. 막, 오! 빼봐. 오! 오! 안에 이게 있어. 끈 있고. 이렇게 다시 접어야 된단 말이야. 아, 이거 뭐야?
이건 베개네.
박스? 에? 베개 아닌 것 같은데? 플라이 같은 느낌이고.
아빠, 이건 뭐야?
그거?
뭐야가 없잖아, 뭐야.
포톤 라이더 막.
뭐야.
이거 팩이네, 팩.
응.
여기서 못해, 너무 커서.
응.
그지? 뭐 있는지만 한번 볼까요? 팩인데 팩? 우와, 뭐야? 땅에 이렇게 쾅쾅쾅쾅 박는 거 아니야?
맞아, 이거, 이거, 이거는 여기 사면 안 되는데.
이것도 여기서 볼 수가 없어. 봐볼까?
아빠가 했어.
이거 뺄 필요 없는데 못해 지금. 그냥 뭔지만 보는 거야. 엄청 많은데? 이거 떼, 아, 뜯을 필요 없어 이건. 뜯고 싶어, 뜯어서 보고 싶어, 은서? 아니지? 이거는 그대로 넣을까 여기다 또? 잘 잡고 있어야 돼. 무거워 아빠. 발 조심하고. 하나 둘 셋 쭉. 어.
아빠, 그건 머리핀 필요하는데?
머리핀 같아?
응. 응.
응. 다시 넣어놓고.
야.
은서야, 좀 기다려줄 수 없어 아빠?
땅.
어이구.
아빠, 이것 봐.
음. <laughs> 이거 다시 넣을 수 있을까 은서야? 그래서 응. 돌돌 말아. 우와. 그 다음에 이거, 이걸로 껴야 돼. 다시 이걸로. 어, 됐다.
꼭.
됐어?
이제 여기다가 넣어야 돼.
놔줘.
<laughs> 펴봐, 여기다. 그래서 다 펴봐.
야야야.
에? 뭐 하는 거야, 은서야? <laughs> 혹시 모르니까 이거 비닐로 덮어가지고 가자.
응. 응?
은서야, 혹시 모르니까 비닐로 덮자.
응?
거기 가서 비 올 수도 있잖아, 그지?
응.
그럼 이거 이렇게 덮어서 와야 되니까 가져가자.
아빠, 아이고.
어이구. <laughs>
아빠, 깡, 아이고.
미끄러졌어? 일부러 미끄러졌지 너. 자, 펴주세요. 아빠 이거 옮길게요.
네.
오, 오우. 이것도 여기다 넣자. 그라운드 커버도 여기까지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 덮어주세요.
와, 둘이 아주 찰떡이네.
내가.
어, 여기서 저쪽부터 보세요.
와, 무슨 텐트가 무슨 배낭 같다.
어이구. 가방이?
어, 어, 엄청.
어, 잘 만들었지, 배낭도. 그 사람들이 그, 아니, 사람들이 이거 배낭도 잘 만들었다고.
아니, 무슨 그거밖,
아야, 아.
어이구, 손 아팠어? 미안해.
응.
무슨 그거밖에 안 하지?
그거는 이제 쓰면, 그거는 은서 쓸 거야?
아니, 쓸 거야.
캠핑 가서 쓸 거야, 안 쓸 거야? 캠핑 가서 쓸 거야? 집에서 안 쓰고?
응.
알았어. 안아봐. 오. <laughs> 안아봐, 이렇게 꽉 끼워놔봐.
응?
꽉 누워서 꽉, 누워서 어, 꽉 끼워놔봐.
응.
<laughs> 너무 귀여워. 됐어. <laughs>
아빠 귀여워. 이것도.
응? 뭐 해줘 또?
이것도.
사진 찍어달라고?
응. 이거 봐봐, 아빠.
음. 오, 한 번에 들어갔어?
응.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.
무슨 아이스크림 팔아요?
응, 딸기 아이스크림, 고수 아이스크림, 여기 엄청 많이 있어요.
<laughs> 알겠어요.